안녕하세요. 역세권랜드티비의 이길호입니다. 어, 오늘은 한국의 그 땅값이 얼마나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 우리나라 땅값이 일반인들이 얼만큼 올라가는지 이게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국의 땅값은 한국은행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어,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오십 년입니다. 오십 년. 오십 년까지 보니까 땅값이 삼천삼십 배가 올랐습니다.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같은 기간에 쌀값은 얼마나 올랐냐? 아, 요거는 땅이고요. 쌀값은 얼마나 올렸냐 하니까 오십 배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기름값은 칠십칠 배가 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나라 그 물가가 많이 오를 때도 있고 조금 오를 때도 있는데 오십 년 평균을 내보니까 땅값과 쌀값, 기름값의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났다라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이거를 어 제가 말씀드리면 믿지 않겠죠. 근데 이게 언론에 이미 다 보도가 됐던 내용들이고, 어, 토지를 하시는 분들은 뭐 거의 다 알고 계신데, 결국은 부자들이 이 땅을 투자하려고 하는 이유도 이제 여기에 있다고 보면 되겠죠. 음, 그래서 땅값이 이렇게 그 많이 오르는 거는 정말 그, 그 어떤 투자, 부동산, 토지, 아파트 이거 말고 금융권의 어, 어떤 펀드라든지 무슨 뭐 보험이라든지 모든 투자 상품을 통틀어서 이렇게 많은 수익이 나오는 상품은 없습니다. 그래서 삼천삼십 배가 오십 년 동안에 올랐다면요. 오십 년 동안에 올랐다면은 일 년에 육십 점 육 배가 올랐다는 거거든요. 그럼 일억을 투자했다라고 하면은 육십억이 됐다는 거죠. 육십억, 육천. 이렇게 많은 그 이 상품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이 땅이라는 부분이 우리나라가 당시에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이천십삼 년을 보면은 비약적으로 또 경제가 발전한 부분도 물론 있죠. 그러나 경제가 발전했다고 그래서 땅값이 이렇게 많이 오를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또 이거는 어느 한 지역을 말한 게 아니고 우리나라 전체 평균치를 말한 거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보면은 더 많이 오른 지역도 있고 더 조금 오른 지역도 있겠죠. 그래서 가장 투자를 잘한 사람은 어, 삼천 배가 오른 게 아니고 삼만 배도 오른 분도 있을 거고요. 어, 또 조금 이거보다 덜 오른 분도 있는데 평균적으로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투자 가치를 한마디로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값은, 음, 토지는 이런데 그러면은 집값은 어떠냐? 집값은 이렇게까지는 오르지 않죠. 음. 집값 같은 경우는 저희가 퍼센트로 오른다고 합니다. 퍼센트. 땅값은 배수로 오르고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집, 집이라는 거는 집을 지을 수 있는 땅 위에 모든 건축자재를 들여가지고 건축비가 들어가고, 그리고 또 건설회사에 또 마진이 들어가고 홍보비가 들어가서 사실 집을 일반인들이 분양받을 때는 가장 어, 비싼 가격으로 사실 사는 거거든요. 비싸게 산다 그러니까 표현이 좀 그런데 모든 들어갈 수 있는 비용은 다 들어가서 일반 소비자들이 취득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땅이라는 거는 사실 개발이 다 끝난 땅에 우리가 투자하는 경우는 드물죠. 아직 개발이 되지 않았는데 개발될 가능성이 높은 곳에 이제 투자를 하는데 결국은 어, 원가에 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집에 비하면은 이 땅이, 집이라는 게 땅이라는 게 있어서 그 다음에 건축비가 들어가고 마진이 들어가서 결국은 분양이 되는 건데, 땅은 우리가 투자할 때 이러한 음, 건축비라든지 마진이 없죠. 그냥 원자재 상태에서 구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수익도, 발생되는 수익도 굉장히 배수로, 내가 땅을 샀는데 두 배가 남았냐, 다섯 배가 남았냐, 열 배가 남았냐 이러는 거죠. 근데 과거 오십 년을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두 배, 열 배가 아니라 삼천 배가 나왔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 부자들은 땅에 투자를 하고, 부자들만 땅에 투자하는 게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한국의 그 경제를 이끌었던 과거의 어, 재벌들, 재벌 그룹들도 땅을 많이 샀죠. 그래서 땅은, 땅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부자들이 당연히 땅을 사셨는데 부자와 그룹들에서 땅을 많이 투자했죠. 우리도 주식 투자할 때 큰 손이 투자를 하면 같이 쫓아가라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땅은 일반인들이 어렵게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부자들은 아무리 어렵더라도 땅을 다 사서 모으거든요. 그래서 이 땅과 어, 집, 집이라는 거는 단순히 아파트나 주택뿐만이 아니라 모든 건축물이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서 땅값과 어, 집값, 또 부동산 외에 모든 금융상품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금이라든지 달러, 모든 투자 상품 중에서 가장 안전하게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은 어, 땅이다. 저는 이렇게 장담을 하는 겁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땅값은 언제까지 오를 것인가? 이 땅값은요, 땅값은 실질적으로 이 개발하는 계획을 세워가지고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착공을 해서 준공을 해서 준공 후에 건축물들이 막 올라가죠. 이런 기간 동안에 여기까지만 딱 올라가고 끝나는 것도 아니고 여기까지 올라가고 끝나는 것도 아니고 이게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 올라가냐 하니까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끝도 없이. 예, 왜 그러냐 하니까 땅값은요. 땅값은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나라에서, 나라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공시지가를 올립니다. 나라에서. 왜 그러냐면은 이 모든, 모든 그 조세의 기초가 되는 단위가 토지거든요. 땅이거든요. 그래서 공시지가를 매년 일월 일일 날 올리기 때문에, 공시지가라는 거는 세금을 매기는 어떤 기초 단위인데, 그 세금을 매기는 기초 단위를 올리니까 실제로 공시지가로 우리가 땅을 사고 파는 사람들은 없죠. 실제 시세는 공시지가보다, 시세는 공시지가보다 높죠. 그래서 땅 가격은 우리가 투자 계획이, 개발 계획을 세우고 개발하고 착공 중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데 이 집을 짓는 땅 같은 경우는 이미 기초적으로 그 땅값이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오르기 때문에 올라가는 비율이 좀 작고요. 내가 원형지에, 원형지에 내가 투자를 했을 때는 이 바닥에서부터 다 이렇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집을 샀을 때는 집이라는 것도 결국은, 음, 집이라는 것도 결국은 땅과 건물이기 때문에 집값이 올랐다는 거는 땅값이 올랐다는 거지 건물값이 올랐다는 건 아니거든요. 건물은 지어서 분양받은 순간부터는 이제 중고값이 되는, 계속 떨어지는 거죠, 오히려. 그래서 땅값이라는 거는 계속 오른다는 거고, 어. 그래서 집, 건축물들은 올라가는 비율이 좀 작고, 땅, 원형지를 딴 사람, 산, 사신 분들은 계속해서 많은 수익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 땅값이 얼마나 오르고 언제까지 오르는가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부자들이, 부자들이 땅을 사는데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냐면은, 땅값은 자연 발생적으로 오르는 게 있고요. 또 개발해서 오르는 게 있죠. 자연 발생적으로 오른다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물가가 상승되면서 나라에서 물가 상승률 이상으로 매년 어, 땅값을 올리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땅값은 올라갑니다. 땅값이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주 그 국난이 있다든가 특별한 경우에 좀 떨어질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그것도 일시적이지 바로 또 복구가 돼서 땅값은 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죠. 땅값이 떨어진다는 뜻은 무슨 얘기냐면은 국가에서 세금을 거둘 수 없다는 뜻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연 발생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것 플러스 개발되는 개발 수익이 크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이제 같이 볼 수 있다는 거를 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그렇다면 어떤 땅에 투자를 해서 어, 수익을 가장 많이 낼 수 있겠는가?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삼천삼십 배가 올랐다고 그랬는데 오십 년 동안에. 그럼 모든 땅이 다 삼천삼십 배가 오른 건 아니라고 그랬죠. 그 중간에 더 많이 오른 땅도 있고 조금 덜 오른 땅도 있는데, 그러면 어떤 땅이 삼천삼십 배 이상 올라갈 수가 있겠는가? 아, 이게 쟁점이 될 수도 있겠죠. 궁금한 것 중에. 그렇다면은 한마디로 신설 역세권 땅이 가장 가치가 만 배, 이만 배, 삼만 배 올라갈 수 있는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가 역이 아직 들어가지 않았는데 역을 나라에서 국가철도망 계획에 의해서 계획을 세울 때, 또 어, 계획이 확정돼서 고시가 될 때, 또 착공이 될 때, 준공이 될 때, 또 개발해서 건물이 올라갈 때, 이게 다 틀린데 우리가 신설 아직 역이 없을 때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역이 없을 때 투자할 때는 투자 금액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신설 역세권이라는 거는 소액으로 큰 돈을 들이지 않고 투자할 수 있고 그 오르는 폭이 가장 높다. 오르는 폭이. 그래서 오늘 이 땅값이 얼마나 오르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분들은 자본주의, 자본주의 국가에서 계속 승승장구 돈을 벌어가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뭐 흙수저라고도 하죠. 계속 가난스럽게 살아가시는 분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이런 그 토지 강의를 하고 또 상담을 해드리는 그 대상은, 대상은 사실 그 저소득자들, 쉽게 얘기해서 조금 어, 돈이 없는 분들이 좀 돈을 많이 벌어서 어, 중산층이 되고 상류층이 되는 거를 사실을 저는 원합니다. 사실 부자들이나 어, 그룹 재벌들은 제 굳이 저한테 와서 강의 안 들어도 되죠. 이미 다 알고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자기네들만 알지 누구한테 가르쳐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가난을 벗어나는 길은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해서 내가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수익이 될 때만 가난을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예전에 농경시대에는 농사를 짓고 싶어도 농토가 없어서 어, 농사를 짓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어, 서민들의 꿈은 어, 농지를 한마지기라도 더 많이 확보하는 게 그분들의 꿈이었죠. 근데 지금은 농사를 짓는 시절이 아니죠. 그래서 땅을 사서 돈을 버는 방법이 가장 좋은데, 가난을 벗는 방법 중에 바로 그것이 소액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역세권 땅을 사서 모으는 겁니다. 소액으로 역세권 땅을 사서 모으면요, 내가 투자한 그 땅에 대해서 신경 쓸 일이 없어요. 자기가 하시는 일에 전념하시게 되면은 이 땅은 누가 올려줘요? 역세권 땅은 나라에서 올려줍니다. 나라에서 올려줍니다. 왜? 역이 들어서지, 들어서기 전에 투자를 해, 해놨기 때문에 역을 만드는 건 국가거든요. 국가에서 하루아침에 만드는 게 아니고 이게 역을 착공해서 준공까지가 오 년 걸리거든요. 그러면 내가 투자했을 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이 되면서 투자 금액이 계속 배수로, 아까 말씀드렸죠. 배수로 올라갑니다. 돈을 가난에서 벗어나려면 퍼센트로 돈을 벌어가지고는 사실 헤어나기 어렵죠. 배수로 올라가는 거는 이 신설 역세권이 토지밖에 없어요. 또 작은 돈으로 이걸 살 수 있다면은 굉장히 자기한테 돌아온 기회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가난에서 벗어나서 평생 돈 걱정 안 하고 살려면, 그게 모든 사람들의 로망인데, 돈 걱정 안 하고 살려면 땅에 투자를 하시는데 이 땅 중에서 역세권 땅, 역세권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신설 역세권 땅을 사게 되면은, 어, 대대손손 가난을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가난을. 어, 그런데 예, 이제 또 핵심은 그걸 사고 싶어도 어디에 가서 어떤 땅이 나왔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거 찾는 게 이제 관건이 되겠죠. 매물이 없는 겁니다. 이 역이 들어간다 그러면 이 역 앞에 땅을 가지고 있는 지주들이 금방 뭐 이렇게 팔지는 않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팔아야 되는 경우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역 앞에 땅이 아무리 그 가치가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그걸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고령이라든가 아니면 상속을 해야 된다든가 아니면은 갑작스럽게 어 뭐, 어 사업이 부실해져서 그 돈을 써야 된다든가 아주 긴박한 상황으로 시장에 나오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그걸 다 찾아서 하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무슨 방법이 됐든지 간에 우리가 어, 어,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다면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죠. 그래서 전문가를 찾으셔가지고 그 물건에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가난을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 땅이 아니고 이 집이라든지 오피스텔이라든지 건축물 아파트 이런 거에 투자했을 때는요. 일가구 이주택이 되면은 또 세금도 신경 써야 되고 또 그 세를 놓게 되면은 전세를 월세를 놓게 되면은 또 가서 관리를 해야 되고요. 이런 게 아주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땅은 그런 관리도 또 필요가 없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폭탄이 터지나 내 땅은 그냥 어, 투자해서 등기만 해놓으면 아무 신경 쓸 일이 없죠. 그래서 일반 신경을 안 썼는데 땅값이 올랐다?
그런 경우는 많지가 않죠. 물론 그런 땅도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중요한 거는 많이 오르는 걸 원하는 거죠. 그게 바로 신설 역세권 땅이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그 매물을 구한다든가 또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고요. 언제든지. 저는 그 이런 강의를 하고 하는 이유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게 그동안에 제가 사회에서 받은 어떤 보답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뭐 계속 알아서 저 혼자만 알고 가서 저한테 뭐, 어, 득되는 거 없죠. 그래서 알고 있으면 그 기술이 됐든 어떤 노하우를 많은 사람들하고 공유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 주저하지 마시고, 어, 거침없이 와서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아주 성심성의껏 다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clears throat> 해서 오늘은, 어, 땅값이 얼마나 오르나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잘 들으셨으면, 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고맙습니다.